최신 과학뉴스 빵돌 사이언스입니다. 지난 2022년 1월 14일 오세아니아 통가 인근에서 해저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화산재와 화산가스 기둥이 19.2km 높이까지 치솟았고 거대한 폭발로 섬은 두 개로 분할됐으며 해저 케이블이 손상돼 통신이 마비되는 상황도 일어났죠. 약 1만 킬로미터 떨어진 미국 알래스카에서도 화산 폭발음이 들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통가 폭발로 6위빵 킬로미터의 파편이 분출됐지요. 최근 과학자들이 통가 해저 화산 폭발을 12배나 능가하는 역사상 가장 큰 해저 화산 폭발을 확인했습니다. 7300년 전 있었던 이 폭발로 1815년 인도네시아 탐보라산 분화보다 2배 이상 많은 암석과 화산재가 분출됐죠. 기카이 아카호야로 불리는 이 화산 폭발은 필리핀 지각판이 유라시아판 아래로 미끄러지는 일본 규슈 섬 남쪽에서 일어났습니다. 최근 화산학 및 지열 연구 저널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과학자들이 고대 화산 폭발의 규모를 밝혀냈습니다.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화산 주변의 해저에 대한 상세한 지도를 만들기 위해 지진 데이터를 모았죠. 그 결과 거대한 수중 퇴적물이 드러났고 연구팀은 원격 조종 로봇으로 여러 곳의 해저에 구멍을 내고 퇴적물 코어를 추출했습니다. 끌어올린 퇴적물을 통해 키카이 아카호야 화산 폭발의 시기에 만들어진 화산 유리가 들어있는 4,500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층이 드러났죠. 화산 유리는 마그마가 급격하게 냉각되어 만들어진 비정질의 덩어리입니다. 폭발로 인해 바다로 분출된 화산 유리와 다른 화산 파편들의 양이 약 71위빵 킬로미터에 달했는데 이는 이전 연구 추정치의 2배에 이르는 규모였죠. 연구원들은 이 같은 추정치라면 키카이 아카호야 분화가 홀로세의 가장 큰 분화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홀로세는 약 1만 년 전 빙하기 말에 시작된 지질학적 시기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말하죠. 하지만 키카이 아카호야 화산 폭발은 더 오래된 7만 4천 년 전 수마트라 토바 슈퍼화산 폭발에 비하면 여전히 미미합니다. 토바 화산 폭발로 약 5,002빵킬로미터의 마그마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폭발로 지구 생명체의 60%가 멸종했으며 인류 역시 한때 절멸 위기에 몰리기도 했죠. 토바 화산 주변에는 현재 넓이 1300평방킬로미터, 깊이 529m의 거대한 호수가 형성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빵돌 사이언스를 살찌우는 비타민입니다. 감사합니다.